이렇게 먹으면 정말 큰일 나요. 여러분, 혹시 단호박을 자르다가 안에 곰팡이나 검은 반점, 썩은 부분을 본 적 있으신가요? 아깝다는 생각에 그냥 그 부분만 도려내고 요리해 드신 경험 있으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만 잘라내면 괜찮겠지 하고 단호박을 요리하지만 이 습관이 건강에 엄청난 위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호박 한 조각이 내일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 곰팡이 독성의 정체, 마이코톡신의 위험성. 단호박에 곰팡이나 검은 반점, 썩은 부분이 생기면 마이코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가 생성될 수 있습니다. 특히 푸른 곰팡이나 검은 곰팡이는 보이지 않는 내부까지 퍼져 아플라톡신, 오크라톡신 같은 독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독소는 가열해도 잘 파괴되지 않고 소량만 섭취해도 간 손상, 신장 손상, 면역력 저하, 심하면 간암이나 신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단호박의 곰팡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곰팡이 독소의 신경학적 만성 건강 위험. 여기서 더 무서운 점이 있습니다. 마이코톡신은 단순히 소화기 증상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간, 신장, 심지어 신경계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곰팡이 독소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만성 피로, 두통, 기억력 저하, 신경통, 심한 경우 간경화, 신장기능 저하, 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19년 국내 한 가정에서 썩은 단호박을 먹고 온 가족이 구토, 설사, 두통, 피부 발진을 겪은 사례가 있습니다. 단호박 한 조각이 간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어린이, 노인, 임산부 등은 간과 신장 해독력이 약해 소량만 섭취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곰팡이 독소에 의한 급성 증상은 24시간에서 72시간 내에 나타나며 구토, 복통, 설사, 발열, 황달, 심한 경우 의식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일의 건강을 지키려면 오늘의 단호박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나도 모르게 먹었던 그 단호박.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이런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요리 초보 시절 단호박을 썰다가 검은 반점만 도려내고 쪄 먹었던 경험, 혹은 오래된 단호박을 아깝다고 먹은 적 다들 있으실 겁니다. 2017년 일본에서는 곰팡이 핀 단호박을 급식에 사용해 수십 명의 학생이 구토, 복통, 설사, 두통을 겪은 사례가 있습니다. 내 가족의 식탁 지금 안전한가요? 최근 국내에서도 오래된 단호박을 먹고 피부 발진, 구토, 복통 등 곰팡이 독소 중독으로 응급실을 찾은 사례가 꾸준히 보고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가 증명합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노년기 건강과 단호박. 노인에게 단호박은 최고의 건강식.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단호박은 노년기 건강에 특히 좋은 식재료로 꼽힙니다. 단호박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C, 식이섬유, 칼륨, 마그네슘 등 노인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 식이섬유는 장 건강과 변비 예방, 칼륨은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단호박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 피부 건강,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국제학술지 연구에 따르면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은 면역력이 높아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단호박과 달걀, 두부 등 단백질 식품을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져 근육 건강, 뼈 건강, 노년기 활력 유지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단호박은 노년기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단호박, 노인 건강에 좋은 궁합과 주의점. 단호박은 두유, 견과류, 달걀 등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불포화지방, 비타민 E 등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뇌 건강, 심혈관 건강, 근육 건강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되거나 곰팡이 썩은 부분이 있는 단호박은 노인은 해독력이 약해 더 위험하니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특히 당뇨, 신장질환이 있는 노인은 단호박의 당분과 칼륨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고 적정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노년기 건강, 단호박 하나로 지킬 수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해결 방법, 이렇게만 하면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단호박을 먹을 수 있을까요? 첫째, 단호박을 자를 때 곰팡이, 검은 반점, 썩은 부분이 보이면 표면뿐 아니라 내부까지 깊게 도려내야 합니다. 둘째, 단호박 전체가 물렁하거나 냄새가 이상하면 미련 없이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곰팡이 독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단호박은 통풍이 잘 되고 서늘한 곳, 1013도 정도의 환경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자른 단호박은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하고 3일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작은 습관이 건강을 지킵니다. 독려 메시지, 내일의 건강을 지켜요. 단호박은 영양이 풍부한 슈퍼푸드이지만 잘못 다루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곰팡이 썩은 부분이 보이면 미련 없이 버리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안전한 손질과 보관으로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특히 노년기에는 단호박 섭취 전 반드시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한 번의 현명한 선택이 평생 건강을 좌우합니다. 단호박 먹고 탈이 난 실제 사례. 실제로 이런 경고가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가 많습니다. 2017년 일본 학교 급식에서 곰팡이 핀 단호박을 먹고 수십 명이 구토, 복통, 두통을 겪었고 2019년 국내 가정에서도 오래된 단호박을 먹고 온 가족이 두통, 설사, 피부 발진 등 중독 증상을 보였습니다. 내가 먹는 단호박 정말 안전한가요? 단호박을 제대로 먹었을 때 기대되는 효과. 반대로 단호박을 올바르게 손질해 먹으면 베타카로틴, 비타민C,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노화 방지, 비타민C는 면역력 강화, 식이섬유는 장 건강과 변비 예방, 칼륨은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노년기에는 단호박이 피로 회복, 근육 건강, 뼈 건강, 혈관 건강, 암 예방에 특히 효과적이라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제대로 먹은 단호박은 최고의 슈퍼푸드입니다. 결론: 알고 먹으면 약, 모르고 먹으면 독. 곰팡이 핀 단호박의 독성 위험은 겉으로 보이는 정도와 섭취량에 비례합니다. 곰팡이 썩은 부분이 보이면 내부까지 깊게 도려내고 전체가 물렁하거나 냄새가 이상하면 반드시 버리세요. 단호박 한 통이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단호박 섭취 전 반드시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오늘 저녁 안전한 단호박 요리로 건강을 채워보세요. 건강한 내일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건강정보 계속 받아보세요.